야, 잘가. 누나 갔다 올게. 누나 갔다 올게. 김밥. 아, 피곤하다. 아, 추워. 체크인하고
어디로 가야 돼, 가야?
왼쪽 체크인 시간 기다리다가 짐 맡기고 <laughs> 짐 맡기고 양꼬치 먹으러 가는 중.
야, 여기 도쿄 그게 아니야. 야, 뭐야. 야, 아니, 이거 뭔데?
진짜 달라. 엄청 크고 높고 웨이팅이 있는 것 같아. 사지에 왔어요. 따가 미치겠다. 너무 정전기가 심하다. 색깔이 너무 예뻐.
맞아.
우유가 너무 예쁜 색깔이야. 아, 이게 제일 대표적, 대표 그거다. 와, 때깔 보소? 때
왜?
동영상. 다 구우면 이렇게 넣어주기. 덜어줄게.
어. 잠깐만.
마늘맛 닭날개. 너무 맛있겠어.
아니야, 괜찮아. 다 먹을 수 있어. 부족해.
왜 부족해야. <laughs> 우리 먹을 게 너무 많단 말이야. 피조이, 피조이 빼빼로 두 개랑 포키 치즈맛. 여기는 마라, 마라 오뎅도 팔고. 짠. 이제 좀 쉬다가 나갈 건데. 그래도 둘이 있기 너무 딱인데? 그리고 너무 깔끔한데?
응.
깔끔하잖아. 이렇게 두 명이서 잘 수 있는 퀸도 있고. 티비가 진짜 큰데 볼 일은 없겠다, 아마.
아야,
슬립 점도덕 가서 새우창펀이랑 딤섬 먹고 싶은데
추워, 추워.
경로가 안 맞아가지고 하이디라오에 갈 거예요.
음, 아까랑 너무 달라.
아이,
아까랑 너무 다른 인간. 너 또 낮에 왔던 데랑 같은 데가 맞냐고. <laughs> 너무 예쁘다. 아직 와이탄이랑 동방명주는 가지도 못했는데 여기가 이렇게 예쁘면 어떡하지? 여기 지금 무비자 풀려가지고 전부 다 웨이팅이 너무 길어요. 저녁도 헤이디라오, 하이디라오 분명히 낮에 웨이팅 없었는데 저녁 가니까 한 시간 넘게 있어가지고 어, 여기 앞에 바로 앞에 있는 뉴월드 백화점에 헤이티가 팔아요. 헤이티랑 릴리안 타르트랑 먹고 기다리는 걸로 바로 찾아버렸고. 먹어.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나는 에그타르트. 응. 대박이야. 서비스 줬어. 우리 이거 하나 먹어보면 되겠다. 그치?
어, 좋아. 에스유이.
응.
맛있어?
응, 개맛있어.
무슨 맛인데?
그냥 개맛있어.
아니, 뭔 맛이냐고.
에그타르트.
아니, 아니, 오리지널?
응. 홍콩급이야. 홍콩에 진짜 내가 살면서 먹어본 에그타르트 중에 제일 맛있거든?
완전 그냥 안에가 에그네.
에그타르트니까.
아니, 아니, 다른 거는 막 뭉개지잖아. 막 크림이.
그러니까 그, 근데 그, 애초에 그리고 잘하는 데는 다 페스츄리로 하니까.
난 그런 거 싫어하거든. 응, 응, 응.
헤이티에서 제일 유명한 포도티를 시켰는데 이거 가지고 와이탄 야경이랑 동방명주 보러 가려 했는데 아홉 시. 일로 오세요. 여기가 좀 뭔가 귀여운데? 그리고 이 헤이티 포도티는 상해점에만 있대요. 그래서 무조건 오면 이걸 꼭 먹. 맞아. 일단 상하이 날씨는 생각보다 진짜 미친 듯이 춥고 진짜 미친 듯이 한국만큼 춥지.
너가 반팔이.
솔직히 한국만큼 춥잖아. 거의 한국. 디즈니랜드 재밌겠다, 그치? 음. 진짜 주토피아 존 아니었으면 안 갔는데 나는. 솔직히 나 디즈니랜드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사람은 아닌데. 날씨 개 좋아. 날씨가 너무 좋은데? 드디어 나도 이 디즈니 성을 본다. 아, 아, 진짜 예뻐. 진짜 예뻐. 하늘 미쳤다. 예쁘다.
이거 주토피아 뭐지? 무슨 발바닥이지? 둘 다 안 봤어. <laughs> 둘 다 안 본 게 킹받아. 주토피아 존에 들어왔는데 여기 줄은 뭔가 놀이기구 줄인 것 같고, 맞네. 여기 놀이기구 줄 한 시간. 근데 한 시간이면 기다릴만 한데? 근데 여기는 그래도 진짜 빨리빨리 빠지는 것 같아. 사람은 많아도. 귀엽잖아. 근데 main photo spot 저긴 것 같은데. 귀엽긴 해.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 지금 주토피아 포토존을 기다리다가 해가 다 져버려가지고 신데렐라 성 가서 어디 가나요? 주토피아 놀이기구 기다리고 있어요. 원래 안 탈라 그랬는데 이거 안 타면 어차피 할 게 없어.
今天有这么多新警员来报道，看来。
把所有警员都派到冰川镇。万一他们搞砸了，你们俩要
아, 귀여워.
行动！
추워. 불꽃놀이 보러 가기 전에 트론을 타고 싶은데 과연 지금 트론이 운행을 할지 가봅시다. <laughs> 왜? 잖아.
아, 그래? 나 몰랐어.
근데 내가 못 먹을 것 같아서.
나 처음 먹어봐, 여기서.
그나마 마라는 내가 먹어봤으니까 좀 나을 것 같아.
소스래. 아, 그거 그 소고기 다진 건가 봐.
아, 또 오늘도 너무 많이 나왔어. 미치겠다. 오늘도 또 너무 많이 시켜버린 우리. 이게
많이 먹어줘.
불에 붙어있는 하얀 거 이름은 귤락입니다.
뭐지? 그 다음에 우리 아빠 안경 썼어요.
벌집에서 냄새 나네.
잠깐만요. 와! 먹어보세요.
야, 목이 나아가다니야. 야! 튀었어, 침대에. 이게 띵띵 부은 채로 오늘도 지각. 지각. 아, 열한 시 반에 나가기로 해놓고 열한 시에 일어나서 머리도 안 감고. 인민공화국 모자 어때요? 잘 나오는데?
너무 잘 나와.
지금은 신천지에 있는 프렌치 토스트를 먹으러 가는 중. 여긴 신천지. 밖에서는 죽어도 못 먹을 것 같은데? 어, 무슨 마을 같아. 뭔가 버터가 엄청 맛있는 버터일 것 같지 않아?
어.
소스 같아.
아, 진짜?
이것은 에그 미모사. <laughs> 여기가 참치마요에 계란이랑 얹어져 있는 건데 엄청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어니언 스프. 맛있겠다.
배불러. 와, 느끼해. 근데 난 진짜 다 이런 거. 어, 언제 갔냐면?
아니, 찍고 있어서 말을 못하겠어. <laughs> 그 예뻐. 진짜 엄청 예쁘게 꾸며놨다. 해방촌 같아. 헐, 여기 진짜 예뻐. 아, 산타가 있어. 귀여워. 여기가 소금빵 맛집이래요. 우리는 지금 카페를 갔다가 또 택시 타고 숙소에 가고 있어요. 숙소 가서 옷 갈아입고 점도덕 가서 딤섬 먹고 야경 보고 루프탑 가는 게 일정인데 그걸 원래 첫날 했어야 됐는데 첫날 못 해가지고 첫날 입었던 옷을 다시 갈아입으러 가. 예쁘잖아. 나 상해 좋아. 또 울고 싶어.
상해 예쁜 데도 많고. 우리가 지금 건너편에서 원래 봐야 되는 야경을 그 다리를 건너왔어. 여기가 점도덕이거든. 그러니까 이따가는 반대편으로 가서 봐야 돼. 여기 진짜 이 지점 너무 예쁘다. 여기가 동방명주 앞에 있는 백화점 지점인데 다른 지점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여긴 진짜 너무 예뻐요.
이 규진이 걔가 왔던데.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브이로그. <gasps> 냄새 미쳤는데? 완전 향신료 일도 없는 그 불고기 같은 그런 잡채 냄새?
어. 냄새.
간장? 이게 여기 완전 베스트 메뉴인 새우 창펀이고 이거 하가오 시켰는데 왜 초록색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맛도 있겠지 뭐. 뜨끈한 피에 안에 크리스피랑 새우가 들어있어.
너무 좋아.
와, 미쳤다. 미쳤다. 어, 미쳤는데? 볶음밥 대신 시킨 맛있어? 진짜 맛있지 근데.
응.
와이탄 앞에 내렸더니 이렇게 동방명주 야경도 보이고, 어머, 이렇게 와이탄 야경이 쭉 보입니다. 실제로는 진짜 더더더더더더 예쁜데 안 담기네. 걸어가 보자 가까이. 진짜 예뻐. 실제로 보면 진짜 부다페스트 같이 예쁜데 안 담기네. 상해 완전 내 스타일. 완전 유럽이랑 섞여 있어서 더 좋아. 왜 I love you 상해가 내가 찍으려고 하면 안 나오지? 우리는 결국 루프탑을 포기하고 옷을 편하게 갈아입고 첫날 갔던 현지우이치엔을 갑니다. 야, 만약에 우리 또 웨이팅 걸고 너무 웨이팅 길면 또 포도티 먹자.
그래.
지금 아니면 이제 못 먹어. 우리 이제 여기 안 오기로 했는데 또 왔어. 못 잃어.
잊지 마세요.
내 말이.
섞어야 돼, 이거? 맞지?
아.
쎄쎄쎄 하는 거.
아니 이게 맥주가 되게
원래 그래, 이과들이.
또 뭐 음료수 같고 뭔가 막 우리 케어해주던 아줌마가 주셨다. 여기 아주머니.